중소벤처기업부와 농림축산식품부는 매월 둘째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3일간을 전통시장 가는 날로 정해 전국 전통시장의 농산물 납품단가 지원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전통시장은 결제용 포스 부재, 복잡한 납품 경로 등에 따라 납품 단가 지원이 어려웠지만, 중기부와 농식품부는 상인연합회 등과 적극 협력해 지난 3월 30일부터 4월 12일까지 서울의 18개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두 차례 납품 단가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중기부와 농식품부는 전통시장 납품 단가 지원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정기적인 사업으로 발전시켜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매월 둘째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3일간을 전통시장 가는 날로 정하고 전국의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제철 농산물에 대한 납품 단가 지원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선 이번 주 일요일까지 전국 전통시장 34개소를 대상으로 5월 제철 농산물인 참외에 대한 납품 단가 지원을 추진합니다. 이번에는 참외 주산지인 성주의 농협조공법인이 전통시장으로 직접 참외를 공급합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은 성주 참외 공판장의 평균 경락 가격에 농식품부의 납품 단가 지원 할인이 적용된 저렴한 가격으로 참외를 공급받아 보다 저렴하게 참외를 판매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중기부는 전통시장 가는 날 기간에 맞춰 전국 모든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5월 동행축제 홍보 콘텐츠를 SNS에 공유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 증정 이벤트도 진행합니다.